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청 진로진학지원단 마중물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온라인 대학 입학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유타대학교 입학사정관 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 입학 설명회를 보러 오신 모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 어떤 곳인지 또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는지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순서는요, 유타대학교 소개 간단하게 하고요. 그렇다면 아시아 캠퍼스는 또 어떤 곳인지 알아본 후에 학부 과정, 학사 제도, 그리고 학교 생활은 어떤지 알아본 후에 본격적으로 입학 지원 방법에 대해서 설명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유타대학교 소개입니다. 유타대학교는요, 천팔백오십 년 이월에 설립돼서 지금까지 백칠십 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는 공립대학교입니다. 지금 현재 유타주, 유타주의 솔트레이크 시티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는 최근 십 년 연속 세계 상위 백 위권 유지를 하고 있으면서도 어, 에이에이유라는 저희 그 북미 대학 연합회 중에서 가장 명예로운 대학들만 모여있는 그 에이에이유, 어, 협회의 회원으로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유명 동문으로 또 굉장히 또, 어, 이름이 나 있기도 한데요. 한번 어떤 동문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익숙한 브랜드나 뭐 로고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뭐 피디에프 사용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는 어도비라든지, 그리고 뭐 메리어트 호텔, 뭐 메리어트, 어, 호텔 많이 이용을 해보셨을 텐데요. 저희 제이 윌라드 메리어트님께서도 저희 동문으로 계시고요. 어, 다양한 저희 한국 동문들도 계시는데요. 가장 유명한 분은 아무래도 한비야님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한비야님, 어, 유명 동문으로 계시고, 또 삼보컴퓨터, 어, 인바디, 그다음에 최근에는 닌텐도의 그 공동, 어, 씨이오로 계시는 더그 바우저님까지 함께 저희 동문으로 계시고 있습니다. 어, 저희 유타대학교 현재 삼만 사천여 명의 재학생이 있고요. 그 중에 대략 십 퍼센트 정도의 international student, 국제학생 지금 재학 중이고요. 어, 저희는 백 가지 이상의 학부 과정 그리고 아흔 가지 이상의 석박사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십팔 년 카네기 재단의 선정으로 미국 선두 연구대학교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어, 학생 대 교수 비율 같은 경우에는 십삼 대 일로, 어, 공립대학교에서는 볼 수 없는, 어, 정말 사립대학교의 교육의 질을 누릴 수 있는 십삼 대 일 비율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는 어떤 곳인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인천의 송도 국제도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런 어, 좋은 환경 속에서 저희가 어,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어, 그런 환경에서 위치해 있고요. 실제로 인천국제공항까지 이십 분 거리 위치하고 있고 서울 어디든 한 시간 내로 갈 수 있는 교통까지 네, 확보를 하고 있으면서도 어, 송도 국제도시 같은 경우에는 국제 비즈니스라든지 유엔의 그런 산하기관, 어, 그런 기관들이 소재를 한 국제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실제로 캠퍼스뿐만이 아니라 캠퍼스 바깥 공간에서도 항상 이런 환경에 노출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는요, 여덟 개 학부 과정 그리고 부전공 과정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한국 대학이랑은 조금 다르게 봄학기랑 가을학기 연간 이 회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기에 지원을 할지인지는 이제 본인이 졸업을 하는 시점에 따라서 결정을 하셔서 어, 맞는 시점으로 그 학기에 지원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저희 학교에 지원하시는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는 수시 다 지원하고도 정시 지원하고도 저희 쪽에 추가로 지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다 하고도 저희 쪽에 어, 추가로 관심이 있다면 지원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지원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저희 문이과 상관없이 또 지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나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문과를 공부를 했는데 이제부터 대학 가서는 난 공대를 가고 싶어 또는 이과 이수를 하고 싶어 라고 하는 학생들 전혀 제약 없이 저희가 입학을 하고 있고요. 또는 이과였는데 아, 이제는 나는 좀 전공을 바꿔서 문과 쪽에 더 관심이 있어, 뭐 콘텐츠 쪽에 더 관심이 있어 라고 하신다면은 문이과 상관없이 이제 이과에서 또 문과로 이렇게 지원 가능하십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랑할 수 있는 것들이 미국 캠퍼스하고 동일한 학위, 그리고 입학 사정, 그리고 커리큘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동일한 학위가 나갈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입학하는 시점부터 입학 사정을 미국 캠퍼스와 함께 하고 같은 커리큘럼으로 공부를 한 후에 <clears throat> 졸업을 하기 때문에 동일한 학위까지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게 됩니다. 저희 학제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캠퍼스에서 기본적으로는 삼 년 공부를 하고 최소 미국에서는 일 년을 이수를 하셔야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제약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신다면 미국 캠퍼스에서 일 년 이상을 이수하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학과별로 이동 시점이 조금 상이하다는 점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아시아 캠퍼스에서 본인이 원한다면 이 년 공부하고 그다음에 바로 미국 캠퍼스로 가서 어, 나, 나머지 이 년을 더 공부하고 졸업을 하는 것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상 어, 내걸고 있는 이 프레이즈가 어, Two campuses, one great experience라고 해서 어, 저희가 두 개의 캠퍼스로 몸, 이렇게 따로 따로 위치하지만 하나의 좋은 경험을 어, 할 수 있다라고 저희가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 학부 과정이라든지 학사 제도는 좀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덟 개 학과 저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 저희 이번 가을 학기, 이천이십이 년도 가을 학기부터는 회계학이랑 정보 시스템학도 같이 설계를 해서 설립을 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개가, 여덟 개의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부전공 과정 아래 보시다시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더 어, 폭넓은 어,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사 제도에 대해서 좀 많이 문의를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요. 보통 일 학년은 이제 교양 수업이기 때문에 일 학년 공통 교양 수업을 아시아 캠퍼스에서 이수를 하시게 되고요. 이 학년까지는 이제 아시아 캠퍼스에서 전공 수업을 이수한 후에 본인이 뭐 희망을 하면 삼 학년부터 바로 미국 캠퍼스 전공 수업을 이수를 하실 수 있고요. 사 학년 때 이제 미국에서 계속 이수를 하실지 또는 아시아 캠퍼스로 돌아와서 마무리 전공 수업을 하실지는 이렇게 본인이 자율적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생들에게 자율적으로 본인이 언제 이동하고 또 언제 돌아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선택지를 다 드리고 있고요. 다만 이제 특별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캠퍼스로 이동하는 시점이 좀 정해져 있거나 또는 이수해야 되는 학기가 어, 일 년이 아닌 일 년 반 정도 되는 학과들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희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등록금이에요. 그래서 등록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기준으로는 저희 아시아 캠퍼스는 연간 이만 불이었어요. 그리고 어, 저희 미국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연간 삼만 불로 어, 요 이제 등록금은 어떤 추가 비용, 뭐 등, 어, 기숙사라든지 또는 뭐 textbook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포함하지 않은 순수 학비만 어, 했을 때 등록금이 연간 이만 불이다 해서 이제 학기별로 만 불씩 납부를 하게 되어 있고요. 뭐 거기에서 이제 추가 학점을 이수한다든지 또는 계절학기 뭐 이렇게 이수를 한다라든지 하시면 추가 금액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 인실은 학기당 천육백 불, 그리고 이 인실은 대략 천 불 이렇게 해서 어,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아시다시피 저희 아이지씨라는 캠퍼스에서 다른 대학들과 기숙사를 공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학교별로 층을 나눠서 이제 해당 학교는 몇 층부터 몇 층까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조금은 분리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요 비용 한 학기 책정 기준이고요. 한 학기 기준은 십팔 주 기준을 하고 있고 식비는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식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기숙사 밑에 있는 카페테리아, 학생 식당이죠. 학생 식당에서 어, 한 끼에 사천오백 원 또는 오천 원 내지 해가지고 어, 식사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먹을 때마다 이제 티켓을 발매를 해서 이렇게 구매해서 식사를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교 생활은 어떤지, 사실 학생들은 학교 생활이 더 궁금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왜 그러면 유타대학교에 꼭 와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저희 오직 유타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경험은 어떤 게 있냐? 저희가 가장 어, 자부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문화적인 다양성입니다. 그래서 cultural diversity, 그리고 리더십 경험, 리더십 경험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고요. Club activities는 이제 활동, 어, 학교 내에 교내 동아리라든지 다양한 활동을 제공을 할 수 있어서 어, 학생들이 굉장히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그런 예시로 좀 사진을 <laughs> 가지고 와봤는데요. 저희가 미국 대학교이기 때문에 할로윈에 굉장히 진심이고 어, 정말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직원분들인데 열심히 분장까지 이렇게 하시고 또 학교 전체를 할로윈 테마로 꾸며서 또 이런 행사를 진행하기도 했고요. 요거는 이제 할로윈 행사 일종의 하나였는데 이제 그 방탈출 게임. 저희 학교의 심리학을 이제 심리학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심리학 하는 학생들이 만든 동아리에서 설계한 방탈출 게임으로 어, 할로윈 때 역시 진행했던 게임입니다. 또 저희 홍보대사, 학교 홍보대사가 되시면 학교의 모델이자 어, 저희 학교를 대표하는 홍보 모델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런 활동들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저희가 다른 뭐 대학교, 이제 미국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굉장히 크고 또 국내 대학교도 마찬가지죠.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리더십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캠퍼스, 작은 캠퍼스의 어떤 장점이라고 하면 그런 리더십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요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문화를 좀 체험할 수 있는 저희가 포장마차 이벤트를 좀 열었던 사진이고요. 저희 영화영상학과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만드는 굉장히 어, 퀄리티 있는 작품들에 또 배우로도 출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희 연구에 관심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부생 신분으로도 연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어, 연구 그런 그 연구 주제가 선정이 되게 되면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지원금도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좋은 학교에 어떤 절차를 밟아야만 입학할 수 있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먼저 입학 전형 어, 절차 중에서 모집 시기 먼저 보고 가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신 학생들은 아무래도 내년 봄학기에 가장 관심이 많은 학생일 것 같은데 아직 저희가 어, 다음 학기, 그러니까 이번 연도 가을 학기 모집을 아직 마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미 졸업을 한 학생들이나 이제 국제학교를 졸업해서 학제가 오월에 뭐 오, 유월에 졸업을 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저희가 지원을 받고 있으니까 최종 마감일인 칠월 삼십일까지 지원을 하시면 이번 가을 학기부터 저희 유타대학교에 어, 학생으로 재학하실 수 있겠고요. 어, 내년 이천이십삼 학년도 봄, 가을 학기 같은 경우에는 지원 시작일이 저희가 동시에 팔월 팔일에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보시다시피 일 차, 이 차 우선 지원 마감일이 있듯이 이천이십삼 학년도도 어, 우선 지원 마감일이 있는데요. 그런 상세 마감일은 저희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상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먼저 지원하시고 장학금 선정 우선권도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요 지원 절차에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들 중에 하나가 이제, 어, 결과 발표가 언제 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희는 이제 rolling admission이기 때문에 먼저 지원하신 분들에 한해서 먼저 결과를 발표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 이 차 우선 지원 마감일까지 먼저 지원하는 학생들한테 장학금 선정의 우선권도 부여를 하고요. 결과 발표도 먼저 나가게 되어 있으니까요. 팔월 팔일 오픈하는 날짜 꼭 잊지 마시고 그 날짜 맞춰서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 입학 지원 절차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지원 절차의 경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지원서를 먼저 작성을 하시게 되고요. 필요 서류를 제출하시고 나면 저희가 서류 평가를 통해서 합격자 발표를 하게 되어 있고요. 뭐 다른 시험이나 면접 전형은 진행은 안 하고 있고, 어, 합격자 발표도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지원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결과 발표를 하고 있고요.
온라인 지원서 작성의 경우 저희가 뭐 홈페이지 기본 가입하는 절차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본 인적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기재하시고 어, 넘어가고, 이제 저희 자기소개서 작성도 온라인 지원서 맨 마지막 부분에 하게 되어 있고요. 어, 최종적으로는 육십오 불의 지원 수수료 납부를 하시고 나면은 지원서 제출이 됩니다. 그래서 지원료 납부를 하고 나서 삼, 사 일 내로 저희가 수험번호 안내를 하게 되고요. 그거까지 받아보시면 온라인 지원서가 다 제출이 됐다라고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후에 이제 서류를 제출을 하시게 되는데요. 저희가 제출 서류의 경우 모든 서류 다 영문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 학교에서 영문으로 발급을 안 해주신 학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영문으로 성적증명서, 그리고 졸업자의 경우 졸업증명서까지 발급을 하셔서 저희 쪽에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지원 시점에 이제 저희 제출처는 아시아 캠퍼스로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 미국 학교를 다녔다든지 또 해외 학교 다녀서 미국으로 보내는 게 더 용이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국 캠퍼스 입학처로도 우편 제출 가능하십니다. 선택 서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교사 추천서 받고 있는데요. 선택 서류는 이메일로 제출 가능하고요. 어, 아래에 어, 고지되어 있는 이메일 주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이제 어떤 자격이냐에 따라서 제출 서류가 조금씩 달라져서 어, 그 제출 서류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제가 얘기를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보고 계신 학생들은 고교 재학생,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또는 이 학년 학생들이 제일 많을 것 같아서 이 학생들 대상으로 조금 체크를 하고 넘어갈게요. 서류 굉장히 간단한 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등학교 어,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해당하는 학년의 성적증명서, 그래서 삼 학년 일 학기까지밖에 아직 선, 선, 어, 성적증명서가 발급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그 삼 학년 일 학기 성적증명서까지 해서 제출을 하시게 되고요. 추가로 중학교 삼 학년 성적증명서 제출하시게 되면 저희가 그 성적도 참고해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공인어학 성적 반드시 내셔야만 저희가 평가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서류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평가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필수 제출 서류는 참고하셨다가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서류 제출을 다 했다라고 보면은 이제 그 후에 합격자 발표를 하게 되고요. 그 합격자 발표는 전 필수 제출 서류 도착 후에 삼, 사 주 내로 합격 발표를 하고 있고요. 합격 발표 시에 장학금, 성적 장학금의 경우 선정 이메일에 안내가 같이 나가고 있고요. 추가로 이제 뭐 활동 장학금이나 기회 장학금, 뭐 재정 장학금 신청 안내는 또 그때 다시 이메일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합격하고 나시면 나중에 최종 학기 성적증명서랑 졸업증명서 추가로 제출하셔야 되겠습니다.
저희 공인어학 성적 제출 관련해서 간단하게 이런 성적을 받고 있고요. 해당 그 점수를 반드시 제출하셔야만 저희가 평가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건부 입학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 조금 어 죄송하지만 저희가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해당 성적 점수를 맞춰서 제출하시면 되겠고요. 최근 이 년 이내에 취득한 점수만 유효한 성적으로 저희가 취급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하셔서 지원 기준일로, 그러니까 서류, 죄송합니다. 온라인 지원서 제출 기준일로부터 이제 이 년 이내에 취득한 점수로 제출을 해주시기를 바라고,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조건부 합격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점수를 맞춰서 저희 쪽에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주 문의하시는 사항 중에서 가장 궁금한 게 아무래도 평균 내신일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반드시 등급만 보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학생들이 봤던 시험 성적 백 점 만점 중에 몇 점으로 산출되는 점수 그리고 등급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모든 과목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든지 이 학년인 학생들은 내신 조금 신경을 써서 마지막까지 관리를 좀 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어, 그 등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최소 한 삼, 사 등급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반드시 그렇게만 되어야만 이제 합격을 한다라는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 상세한 상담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희 쪽에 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과별 합격 기준은 저희가 모든 학과 동일하게 기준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다른 합격 기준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 또 절대평가로 뭐 다른 학생이랑 비교해서 학생들을 선발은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해당 내용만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입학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뭐 사항이 있으면 저희 쪽에 요, 요런 그 이메일로 또 문의 주시거나 제출 서류 이렇게 어, 주소 참고하셔서 저희 쪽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다음 주에 학교에서 입학 설명회 대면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한번 오셔서 보시고 또 어떤 곳인지 어, 그리고 저희 카운슬러 분들도 만나서 좀 얘기도 들어보고 학생 홍보대사도 그날 참가를 할 테니까요. 한번 꼭 오셔서 어떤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삼 부까지 진행을 하는데 특히 이 부에서는 저희 입학 홍보 처장님께서 직접 특강을 진행을 하시니까요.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 장학금 에세이 작성법까지 듣고 또 캠퍼스 투어까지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사전 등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 웹사이트 한번 방문을 해보셔서 그쪽에서 사전 등록 반드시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저희 기재되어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고요. 저희 학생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유튜브 채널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오늘 진행을 맡았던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 허지였습니다. 어, 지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